그럼 지금부터 어, 백두산 시낭송 예술협회 에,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음. 오늘 사일을 낭송가 최상규 인사 올립니다. 여러분 오늘 뭐 비도 오는데 오신데 고생 많으셨죠? 예. 오늘 우리 대표님한테만 얘기하는 겁니다. <laughs> 예. 하여튼 오랜만에 여러분들 뵈서 반갑고요. 어, 또 이렇게 또 저 날씨도 별로 안, 안 좋은 날에 이렇게 시간을 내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특히 우리 강릉에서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와주신 우리 회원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. 사실 <clears throat> 백두산 하면은 어, 이렇게 그 행사를 할 때 무대가 넓은 무대 <clears throat> 빅사이즈에서 이렇게 낭송을 하고 콘서트를 했는데 아, 이곳에서는 아마 여러분들의 우리 회원님들이 별로 마음에 흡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고 다음 행사 때는 저희들이 좀 더 고민해서 여러분들이 그 흡족할 수 있도록 장소를 물색하고 해서 더 좋은 장소로 콘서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일단 먼저 그 진행 순서를 잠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 장송희 선생님께서 아까 그 무거운 보따리를 짊어지고 오셨잖아요. 그래도 오프닝으로 우리 장송희 선생님의 하모니카 연주를 감미롭게 한번 어, 경청하시는 걸로. 아닙니다. 다 하고 난 다음에 하세요. 오프닝입니다. 대장입니다. 네. 아, 그거는요, 제가 잡고 있는 사람이 대장입니다.